안녕하세요. 메이커 멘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적외선으로 제어하는 무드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LED 하나를 가지고 0번 버튼을 눌러서 켰다 껐다 하는 회로와 코드를 실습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삼색 LED를 활용해서 버튼을 여러 개를 눌러서 다른 색깔을 출력할 수 있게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회로는 기존에 작성했던 회로를 재사용하기 위해서 회로에서 옵션 버튼을 누르고 Duplicate 버튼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opy of라는 prefix가 붙은 복제된 회로가 만들어졌고요. LED 대신에 삼색 LED를 가져와서 R, B, G 각각 단자에 저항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athode, 공통 cathode에는 그라운드를 연결하시면 되죠. R은 11번 핀에 연결하고요. 편의상 빨간색 전선을 사용했습니다. 보통 빨간색은 전원에 사용하는데 삼색 LED를 쓸 때에는 구분하기 쉽게끔 빨간색을 사용했고요. 파란색은 11번 핀, 초록색은 9번 핀을 써서 물결무늬 표시가 있는, 즉 PWM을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핀에 연결을 했습니다. 코드를 작성할 차례인데요. 코드는 github.com yulian arduino underbar simulation이라는 링크를 통해서 코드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실습 12-2에 적외선 리모컨으로 무드등 제어하기 바로가기 링크를 클릭하고요. 전역 상수로 red 핀과 green 핀, 그 다음에 blue 핀에 대한 핀 번호를 적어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last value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줬는데요. 이 값은 간단히 여기서 설명드리자면 지난 시간에 문제가 있었죠. FFFF라는 16진수 값이 버튼을 누를 때 발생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이 변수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줄에서는 IR receive, 라이브러리에서 가져왔던 해당하는 클래스 이름이었죠. 이 해당하는 이름으로 instance 변수를 하나 생성하고요. 이 instance 변수명은 여러분들이 변경하셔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8번 핀에 지금 적외선 수신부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decode underbar result는 라이브러리에서 정의되어 있는 자료 구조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변수를 하나 만듭니다. setup 함수에서는 irreceive.enable ir in이라는 method를 통해서 적외선 센서를 활성화시키고요. 삼색 LED에 연결된 각각의 핀을 아웃풋으로 설정합니다. 즉 출력 모드로 변경하는 거죠. 그리고 serial.begin method는 serial 모니터에서 값을 읽기 위해서 초기화를 한 거고요. 루프 함수에서는 적외선 신호를 읽어들여서 그 값에 따라서 동작하게끔 만들 수 있습니다. irreceive.decode는 적외선 신호를 해석하는 method이고요. 거기 안에다가 매개 변수 값으로 result, 이 result는 이 변수명과 동일한 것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에 ampersand 기호는 주소 값을 넣는 거죠. 그래서 result에다가 이 해석한 값을 자동으로 넣어줍니다. 그 값을 확인하려면 result.value 값을 출력했을 때 확인할 수 있었죠. serial.println이라는 함수는 문자나 숫자를 출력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두 개의 매개 변수 중에서 hex라는 값을 써주면 16진수 값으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할 때 result.value를 0xFF, F가 총 8개가 있죠. 8개가 있을 때 그 값을 다른 값으로 치환합니다. last value는 마지막에 저장된 값으로 치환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값은 적외선 리모컨을 계속 누르고 있거나 같은 버튼을 연속으로 눌렀을 때 반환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정상적으로 동작하게끔 만들려면 이 값을 저장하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 정상적으로 왔던 값을 저장했다가 그 값을 result.value에다가 다시 넣어주면 이런 무의미한 값을 처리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추가가 된 거고요. 네, 이 부분은 추후에 serial.println으로 이런 값이 왔을 때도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result.value가 0xFD08F7은 리모컨의 숫자 1 버튼이 눌렸을 때고요.
그 다음에 0xFD8877은 숫자 2 버튼, 그리고 FD48B7은 리모컨의 숫자 3번이 눌렀을 때입니다. 그래서 print RGB라는 함수, 이 함수는 이 아래쪽에서 만든 함수죠. 직접 만든 custom 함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호출해서 RGB에 대한 색상 코드 값을 넣어준 겁니다. 255, 105, 180은 hot pink를 나타내는 색상 코드고요. 0, 255, 255는 aqua 색상을 출력할 때 RGB 색상 코드입니다. RGB 색상 코드는 인터넷에서 위 링크로 찾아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인터넷 검색창에서 RGB 칼라 코드라고 검색해도 굉장히 다양한 형태가 나타납니다. 원하는 색깔을 고르고 나서 RGB에 해당하는 이 숫자 값을 가져오면 실제로는 16진수 값인데 이것을 10진수로 변환한 거죠. 즉 FF가 R, FF는 G, FF는 B에 대한 16진수 값이고요. 이 FF를 10진수로 변환한 값이 0에서 255가 됩니다. 이 값은 아날로그 출력으로 표현할 때도 이 범위의 값을 사용을 했었죠. 그래서 코드에서도 보면 이 값을 아날로그 출력에다가 나중에 사용하게 됩니다. 세 개의 RGB 코드 값을 가져오면 analog write 함수에서는 이 값을 삼색 LED에 해당하는 값으로 넣어주게 되는 거죠. 어떤 버튼이 눌리냐에 따라서 삼색 LED에 출력될 색상이 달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1번, 2번, 3번이 아닐 때에는 RGB 코드에 0으로 설정을 하게 되면 끄는 거죠. 모든 값을 0으로 하게 되면 디지털 신호로는 low죠. 그리고 마지막 40번째 줄에서 last value에다가 result.value죠. 이 상태에서는 정상적으로 온 값입니다. 정상적으로 온 값을 last value에다가 넣어줘서 나중에 이런 값이 왔을 때에는 last value로 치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result.value 안에는 항상 정상적인 값이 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26번째에서 28번째 라인과 함께 40번째 라인이 함께 있어야지 정상적으로 동작합니다. 그리고 irreceive.resume은 다음 신호를 받을 수 있도록 적외선 수신부를 초기화하는 부분이고요. 그럼 이 코드를 Low 버튼을 눌러서 전체를 선택해서 복사한 다음에 팅커캐드로 되돌아와서 이 코드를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실행해보죠. Serial 모니터를 통해서 같은 버튼을 여러 번 눌렀을 때 어떻게 처리되는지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0번을 누르면 FD30CF가 오는데 이때는 아무런 처리를 안 하죠. LED를 끄는 코드였습니다. 그리고 1번을 누르면 이렇게 hot pink가 출력이 되고요. 2번을 누르면 aqua, 3번을 누르면 green을 출력합니다. 같은 버튼 한번 연속으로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다 보면 이렇게 FF가 나타날 때가 있죠. 그럴 때에는 last value 값을 저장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나왔던 0F87 이 부분 hot pink가 정상적으로 출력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시뮬레이터에서 적외선 리모컨과 적외선 수신부를 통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색깔을 출력할 수 있는 무드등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적외선으로 제어하는 무드등 만들기 실습을 실제 아두이노 보드에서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이 적외선 리모컨과 센서를 준비했고요. 무드등의 역할을 하는 삼색 LED와 저항 3개를 준비했습니다. 적외선 센서는 아두이노의 디지털 8번 핀에 연결되어 있고요. 삼색 LED를 공통 캐소드 단자를 확인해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색 LED의 3개의 단자를 PWM을 지원하는 핀에 연결하겠습니다. 저항을 빠뜨렸네요. 네, 이렇게 회로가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 코드를 업로드하기 위해서 아두이노 보드와 컴퓨터를 USB 케이블로 연결하겠습니다.
시뮬레이터의 스케치 코드를 가져오고요. 아두이노 통합 개발 환경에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Tool 메뉴에 보드와 포트를 확인하고 문제가 없으면 업로드 버튼을 눌러 코드를 아두이노 보드로 업로드 시킵니다. 시뮬레이터의 리모컨과 실제 아두이노 보드에서 사용하는 리모컨의 모델이 다르기 때문에 리모컨의 값을 한번 serial 모니터로 출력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숫자 1번과 2번, 3번을 serial 모니터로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의 값을 가져왔죠. 그래서 이 값을 코드에 적용시켜 보고요. 저장하고 다시 코드를 업로드 하겠습니다. 코드를 업로드 한 다음에는 serial 모니터 창을 다시 닫았다가 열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초기화하는 의미에서. 그리고 1번 버튼을 누르면 hot pink가 켜져야 되는데 다른 색상의 LED가 켜진다는 얘기는 삼색 LED에 연결할 불빛이 지금 다른 핀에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때는 이제 해당하는 핀에 올바르게 연결해 줘야 되는데요. 확인하는 방법은 만들어진 print RGB 함수로 각각 하나씩 출력해 보면 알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R에 해당하는 값만 켜고 나머지는 다 끈 거죠. 그리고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이 값을 적외선 리모컨의 버튼을 누르지 않더라도 실행해야 되니까 위에다가 적용하고 업로드 해보면 빨간색은 정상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초록색 LED가 켜져야 하는데 파란색 LED가 켜졌죠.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파란색과 초록색이 서로 뒤바뀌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럴 때에는 회로를 수정하기 전에 먼저 전원을 차단해 주는 게 우선입니다.
연결하는 과정에서 쇼트가 날 수 있어서 회로를 수정할 때에는 아두이노의 전원을 차단하고 회로를 수정하시는 게 더 안전한 작업 방식입니다. 그리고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초록색 불빛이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죠. 그럼 이 부분을 제거하고 코드를 다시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 Done uploading이 표시가 되면 그때 serial 모니터를 열어서 숫자 1번을 누르면 hot pink, 2번은 aqua, 3번은 초록색 LED가 켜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 2, 3번 외에 다른 숫자를 누르면 꺼지는 거죠. 그리고 F8개가 출력된다 하더라도 이번에는 last value라는 값을 적용시켜 주었기 때문에 그 이전에 저장된 값을 처리합니다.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적외선 리모컨으로 LED의 밝기를 제어하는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